절대로 수도권에서는 너가 돈 벌어가지고는 집을 못 산다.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문재인 정권 아닙니까, 여러분? 수도권에서 너는 집 못 사고 월세 내든 잘 살아봐야 전세로 산다. 그건 뭘 의미합니까? 이재명한테 붙어있는 화천대유나 천화동인같이 사기치라는 거 아닙니까, 젊은이들한테? 그것이 어떻게 대한민국이 대한민국다운 나라입니까? 대한민국은 열심히 일하면은 먹고는 살고 조금 더 열심히 저축하면은 집은 언젠가 마련할 수 있다. 이렇게 희망이 있는 미래가 있는 그것이 대한민국이었는데 문재인 4년 6개월 만에 대한민국이 무너지는 소리가 하늘에서 뚝뚝 떨어지지 않습니까, 여러분?